A minus.
A minus. Hey, they tough on me.
며칠 전 클리브랜드에게 garbage 대패를 당한 르브론이 오늘은 브로니를 데리고 첫 해외 원정길에 올랐습니다. 르버지의 친정팀이자 브로니의 고향인 클리브랜드와의 직전 경기에서 미첼과 모블리, 자렛 앨런에게 압도당한 레이커스는 브로니 제임스의 역사적인 NBA 데뷔 득점을 위안 삼은 채 인연이 깊은 클리브랜드에게 1승을 선물했는데요. 그래도 커리어 내내 유독 토론토를 상대로 강했던 르버지인데 아들과 함께하는 첫 번째 캐나다 투어를 승리로 장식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Cleveland 134-110.
러셀의 패스를 받자마자 지체 없이 올라간 르브론의 코너 3점으로 막을 연 경기는 역시나 원정팀 레이커스의 일방적인 흐름이었습니다.
Maple Leafs who won last night. Oh, Reaves. Great.
토론토의 에이스인 스카티 반즈를 비롯해 브루스 브라운과 올리닉이 모두 빠진 부상 병동 토론토의 공격은 원활하지 않았던 반면 레이커스에선 러셀과의 two-man game을 점퍼로 해결한 데이비스를 비롯해 데이비스의 handoff 패스를 받아 파고든 디안젤로의 돌파, 거기에 내 외곽을 가리지 않은 르버지의 연속 득점이 더해지며 일찌감치 두 자리 점수차 리드를 잡았습니다.
End to end as LeBron scores. Come across. All the Lakers starters have scored except for Rui. Look at that.
그리고 이런 레이커스의 공세는 르브론이 빠진 후에도 식을 줄 몰랐는데요.
Door! Count it.
돌파를 시도한 리브스는 블락을 살짝 넘기는 고각 레이업을, 디안젤로의 패스를 받은 하치무라는 골밑에서 and one을 얻어내며 레이커스가 이제는 20점 차로 달아났습니다. 심지어 쿼터 막판엔 재투입된 르브론마저 득점포를 재가동.
There goes LeBron to lay it in. Boy, you both thought at the same time, didn't we? Yeah.
부지런한 속공 참여를 통해 자유투를 유발해낸 르버지가 쿼터 마지막 공격에서 과감한 풀업 3점까지 쏘아올리며 1쿼터에만 무려 23점을 앞서 나갔네요. 2쿼터 시작하자마자 스틸을 따낸 르브론이 driving 레이업을 추가하며 26점 차로 벌어진 경기.
Play in, and he does. Can't stop it.
이렇게 30점 차도 머지않아 보였으나 배럿과 루키, 자코비 월터를 중심으로 한 토론토가 더 이상 점수차가 벌어지는 것만큼은 막으려 했습니다. 편안하게 수비를 옆에 두고 파고든 리브스의 and one과 레이커스 로테이션에 안착한 신인 크넥트의 3점, 또 나이값 못한 채 오픈코트를 수놓은 르브론의 속공 레이업 등 레이커스의 공격 효율 자체는 준수했는데 부주의한 back-to-back 턴오버로 인해 실점을 내주며 20점 정도의 간격에 만족해야 했죠. 그러던 중 이름부터 웅장한 딕이 이 구간 뜨거운 슛감을 앞세워 토론토의 10득점을 내리 책임지며 레이커스를 긴장케 만들었는데요. 다만 이 정도 추격에 크게 동요하지 않은 레이커스 역시 높은 포물선에 3점을 던진 디러셀과 골밑에서 퍼드를 상대로 독수리처럼 날아오른 갈매기의 연속 득점으로 응수하며 쉽사리 추격을 용납지 않았습니다.
University goes up against Mitchell, leans in and scores.
게다가 여기서 르브론까지 가세하자 공격이 한결 더 매끄러워진 레이커스는 쿼터 막판에 showtime 농구를 연출하며 25점 차 리드를 사수한 채 전반을 마쳤습니다.
5. They change it on us. Oh, behind the back by LeBron. Behind the back to force the miss. Rebound taken, connect.
The lob! And he lays it in! Get into his action. The lob to Davis! The lob to Davis!
전반을 압도했던 레이커스, 하지만 3쿼터엔 정신 차린 토론토가 추격에 나섰습니다. 릅가를 미끼로 리브스, 하치무라, 러셀을 활용하려 한 5번의 슛이 연달아 빗나간 사이 2쿼터 예사롭지 않았던 딕의 pull-up jumper뿐만 아니라 특히 퍼들이 데이비스를 피한 mismatch를 통해 골밑에서 연속 득점을 올리며 분전해 주었습니다. 한편 야투난조에 시달린 레이커스는 그나마 수비 성공에 이은 transition 득점으로 전열을 가다듬으려 했는데요. 각각 내 외곽에서 존재감을 발휘한 퍼들과 딕이 야금야금 따라오려 했으나 어느새 공격 코트에 넘어와 있던 갈매기가 르브론의 아울렛 패스를 차곡차곡 득점으로 연결시키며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He just kind of threw it too hard. Again leaking out as Davis scores. Where was the foul?
그러나 시간은 충분했기에 아직 포기하지 않은 토론토 영건들의 반격이 만만치 않았는데요. 마침 공격의 시발점 역할을 해주던 르브론이 쉬는 구간 레이커스가 3쿼터 9%라는 극심한 3점슛 난조에 시달린 틈을 타 베럿과 퍼들 위주로 영리하게 공격을 풀어간 토론토가 시도한 야투 7개를 모조리 적중시키는 저력을 과시하며 금세 한자리 점수차로 따라왔습니다. 물론 이 골을 보고만 있을 리 없는 르브론이 오픈 3점으로 득점 가뭄을 끊어내며 간신히 두 자리 점수차 리드를 회복한 채 4쿼터로 향했네요.
They don't.
4쿼터에도 자신감을 되찾은 토론토의 맹렬한 추격이 계속되었습니다.
The Lakers just dominated that first quarter.
두 번의 공격 리바운드 끝에 나온 르브론의 second chance 3점을 제외, 후반 들어 차갑게 식은 점퍼가 여전히 말을 듣지 않은 레이커스와는 달리 토론토는 윙에 활짝 열린 다비온 미첼의 3점과 릅 선배를 가볍게 지나친 베럿의 and one에 힘입어 6점 차로 좁히는 데 성공합니다.
It up and in. Three-point play.
여기에 끈질긴 인사이드 수비까지 선보인 토론토가 이를 한번 내나 싶었던 경기. 그런데 이때 고장나있던 레이커스의 0점이 돌아오고 마는데
Rui, can he make it? Yes! Right when they needed it the most.
르브론과 러셀의 kick-out 패스를 받아 같은 위치에서 복사 붙여넣기 한 듯한 back-to-back 3점을 적중시킨 하치무라에
Rui, stay with it.
이번엔 한 바퀴 돌아 나온 ball move도 디안젤로 러셀이 3점으로 장식, 레이커스가 한숨을 돌렸습니다.
Look at this, D'Lo rainbow. Wow!
그럼에도 경기 내내 제 몫을 해준 퍼들, 딕, 베럿 3총사를 필두로 뒷심을 발휘한 토론토였는데요. 저돌적인 rim attack을 통해 다시금 한자리 점수차에 진입한 토론토의 막판 집중력은 인상 깊었으나 그때마다 레이커스 또한 토론토에게 비수를 꽂는 데이비스와 러셀의 결정적인 연속 득점으로 맞서며 승기를 잡으려 했습니다.
All the way, move it, corner, D'Angelo! Kind of a coming out party the last few James. D'Lo!
그 와중에도 쏘는 족족 림을 가른 베럿과 딕의 연속 transition 3점으로 어떻게든 희망의 불씨를 살려보려 한 토론토. 허나 급할 게 없는 레이커스가 파울 작전으로 얻어낸 자유투 8개를 모두 성공시키며 경기 종료 직전엔 브로니 제임스까지 출전시키는 승자의 여유를 자랑하기도 했네요.
Right there. Instead, it's to D'Lo in this game.
최종 스코어 131대 125. 오늘은 전반을 압도했던 레이커스의 경기력이 돋보였는데요. 하치무라를 제외한 주전 4명 모두가 전반에 이미 사이좋게 두 자리 득점을 올린 레이커스는 장기인 달리는 농구와 다수의 플레이메이커를 보유한 덕분에 다채로운 득점 루트를 뽐내며 승리를 챙길 수 있었습니다. 비록 후반 들어 평균에 기한 탓에 스스로 위기를 자초한 부분과 여전히 주전들과의 갭 차이가 큰 세컨 유닛의 경기력은 옥에 튀었지만 오늘도 38득점을 동반한 더블 더블을 찍은 건매기 데이비스와 르버지 제임스의 퍼포먼스는 이걸 만회하기에 부족함이 없었네요. 마침 3일간 충분한 휴식 후 동부 꼴찌인 디트로이트를 포함해 상대적으로 수월한 일정을 앞두고 있는 레이커스이기에 레이커스의 초반 상승세는 한동안 더 계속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Season. And how about this? Father and son on the court together. That is special. The great LeBron James and his son.